A491번입니다. 이건 지금 보시는 거 레오파드예요. 레오파드, 우리가 후발성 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미 금의 진행은 많이 된 아이입니다. 얼굴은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이렇게 벽을 보시면 좌우 대칭 굉장히 좌우로 균형도 잘 맞고, 그리고 금의 발현이 이렇게 좋게 잘 이루어진 아이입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살짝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녹과 금이 적절하게 조화롭게 잘 발현된 부분도 있습니다. 입장인 여기서부터 뒤쪽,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밑에 부분도 지금 금의 발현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보다 더 진해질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A491번이에요. 레오파드. 얼굴이 반듯하게 잘생긴 레오파드입니다. A492번 이 아이도 레오파드예요. 얼굴은 얘가 더 잘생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금의 발현은 지금 현재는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안쪽에서 지금 금의 발현이 입장이 모두 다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밖에 있는 입장들이 조금은 아직은 좀 더딘 상태예요. 요 밑에 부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발현이 되고 있어요. 요 입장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얼굴은 입장이 빠짐없는 입장으로 인해서 아주 잘생긴 얼굴을 갖고 있고, 옆에서 보는 층수입니다. 크기는 요 아이도 한 8cm 정도 돼요. 492번. 앞에 아이는 금이 조금 더 요 아이보단 진행된 아이고, 요 아이는 얼굴이 조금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레오파드였습니다. A493번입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예요. 마리아 명가에서 소개해드리는 마리아입니다. 얼굴은 반듯하게 잘생겼고, 안쪽에 있는 속입장, 금, 그리고 그 다음 입장, 또 그 다음 입장, 밑에 입장까지 모두 다 금의 발현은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요런 입장에 보시면 복륜으로 들어간 부분도 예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속입장의 금이 좋으니 지금 현재 이런 좋은 금과 얼굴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지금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금은 정말 최상의 금으로 발현시킨 A493번 마리아 했어요. A494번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여러분들께 착한 가격으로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바로 그 에보니예요. 에보니 입장에 보시면 이렇게 백금으로 금이 발현되는 아이입니다.
잎장 전체가 금은 정말 발현 잘 됐어요. 그리고 잎장도 꼭 콩알을 붙여놓은 것 같은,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꼭 콩알 반쪽을 붙여놓은 것 같은 이런 잎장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콩알 꼭 반쪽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잎장이 귀엽기도 하고, 물론 귀여운 것보다 금다육이니까 금의 발현이 더 중요합니다. 잎장의 뒷면도 굉장히 예쁜 금으로 발현된 아이. 요 아이는 오늘 요 하나밖에 준비 못했어요. 사이즈는 약 4.5cm입니다. 494번 에보니의 백금입니다. A495번입니다. 제이드 2두예요. 두 개, 두 개입니다. 두 개. 따로따로 지금 성장하고 있나요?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는 안쪽에서는 붙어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위에서는 서로 따로따로 보이고 있거든요. 목대가. 그래서 따로따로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금은 잎장에 보이는 오돌도돌한 제이드 스타의 돌기와 금은 제대로 잘 발현되어 있고, 여기 작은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아이도 잎장에서 보이는 이렇게 이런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돌기 부분이. 그리고 금발현. 둘 다 얼굴은 잘생겼어요. 반듯하게. 약간 얼룩이 있는 거는 이게 약간 흠이긴 하지만 두 개를 12에 드립니다. 요거 얼룩이 있는 거와 아이를 번식하는 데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충분히 번식하기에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큰 아이가 한 5.5 정도 되고 작은 아이는 한 3 정도 됩니다. A495번 제이드스타 두 개 갑니다. A496번이에요. 제이드스타. 지금 보시면 요걸로 요게 모주의 잎장입니다. 잎꽂이에서 성장한 아이니까 여러분들도 요런 아이 데려가셔서 한번 잎꽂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잎장에 보이는 오돌도돌한 요런 제이드스타의 돌기와 금은 잎장에 잘 발현시켰어요. 그러니까 요 잎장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잎꽂이 해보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496번입니다. 제이드스타. 사이즈는 약 한 4.5 정도 됩니다. A497번 마리아 금이에요. 조금 더 위에서 보면은 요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자라는 스타일의 잎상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금은 환엽이든 세엽이든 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금은 완벽한 금으로 발현시킨 아이예요. 제가 조금 햇빛 가려드릴게요. 위에서 보시면 이런 잎장에 표현되는 금의 색감과 이런 복륜금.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고 속입장도 꼭 확인하세요. 속입장의 금도 이렇게 좋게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9.5cm 정도 돼요. 이 아이가 굉장히 기네. 이렇게 되면 조금 더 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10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A497번 금은 완벽한 아이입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A498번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정확하게 세인트 루이스인지 아니면 저희가 마리아 백금으로 들여와서 키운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와 잠깐 조금 혼돈이 와서 정확하지 않아 저희는 세인트 루이스로 보내고 있어요. 요거 세인트 루이스로 설명드립니다. 잎장 전체는 백금으로 발현된 금은 완벽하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잎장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잎장의 작은 잎장의 뒷면까지도 백금의 발현이 완벽하게 잘 들었어요. 요 큰 아이의 잎장 뒷면, 아니 큰 잎장의 뒷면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금은 완벽한 금으로 발현시킨 아이입니다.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든 거는 요거 기온차에 의해서 물드는 거예요. 핑크색 부분은 모두 다 금 발현입니다. 얼굴 보시면 틀어진 잎장 없이 반듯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금 발현은 잎장 전체에 아주 최상의 금으로 발현시켰습니다. 크기 한번 재볼게요. 크기는 약 8cm 정도 돼요. A498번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가격은 10만원이에요. A499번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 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제가 미리 재드릴게요. 7.5cm입니다. 7.5cm가 작은 것도 아니지만 좀 큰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금을 봐주세요. 잎장의 구성도 완벽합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에 또 다른 잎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간격도 일정하면서 굉장히 가득 들어있는 잎장, 그리고 무엇보다 더 금의 발현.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금은 잎장에 나와 있는 복륜으로 잎장 전체가 잘 발현됐습니다. 요 아이 지금은 제가 아까 7cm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가 7cm지 내일은 7cm가 넘을 것이고 한 달 뒤에는 훨씬 더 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키워서 모주용으로 사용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굉장히 질 좋은 색감의 금으로 발현시킨 마리아. 다시 한번 크기 재드릴게요. 7cm. A499번입니다. 금이 정말 좋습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모주용으로 추천시켜드려요. 옆에서 보실 모습, 그리고 복륜금 마리아 금입니다. A500번이에요. 이 아이는 진달래입니다. 우리 고급 종자 요즘에 많이 떠오르고 제가 좀 소개도 몇 개 해드렸죠. 그리고 많은 분들도 또 문의도 하시는 아이예요. 진달래 그리고 도감 비슷해서 여러분들이 좀 혼돈하기 쉬운데 지금 보신 아이는 진달래입니다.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좌우 대칭 확실하고 녹 아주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철화 엮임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금도 좋지만 이렇게 얼굴이 잘생겨서 좌우 대칭이 굉장히 균형이 잘 맞아서 더욱더 잘생긴 진달래입니다. 요 녹에 보이는 이렇게 작은 잎장인데도 잎장에 보여주는 또렷한 복륜금, 그 정도로 요 아이의 금은 최상으로 발현시켰어요. 요런 잎장 봐주세요. 복륜, 또렷한 복륜, 그리고 철화의 엮임. 이 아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고급 종자인 만큼 금의 색감은 정말 고급스럽고 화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6cm예요. A500번입니다. 진달래. 가격은 80만원입니다. A501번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엘크혼입니다. 얼굴은 보시면 이 부분이 조금은 비어 보이는데 여기 아직 좀 덜 자랐어요. 이 잎장이. 그래서 조금은 비어 보입니다. 하지만 금을 보시면 가운데 또렷한 녹과 또렷한 복륜금, 굉장히 질 좋은 금으로 발현시킨 엘크혼이에요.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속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은 최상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녹이 보이고 또 옆에 복륜금 보이실 겁니다. 잎장의 뒷면에도 금은 이 정도로 충분히 잘 든 게 아니고 정말 완벽한 금으로 발현시킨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5.5cm예요. 이 잎장 통통한 것도 한번 봐주시고, 얼굴은 조금은 여기 좀 아쉬운 면이 있지만 금은 최상입니다. 번식용으로 추천드려요. A501번 엘크혼, 가격은 18만원입니다. A502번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엘크혼 2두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게 득템리 할 수 있는 게, 지금 보시면 이 아이가 쌩얼이죠. 여기 아이 이렇게 쌩얼, 여기 아이는 또 철화입니다. 쌩얼과 철화를 동시에 데려갈 수 있어요. 커팅할 수 있는 포인트도 이렇게 보시는 잎장의 뒷면, 뒷면 사이로 칼을 넣으면 따로 분리시킬 수 있고, 금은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 녹과 복륜금, 핑크색이 물든 건 기온차에 의해서 든 겁니다. 잎장 통통한 거 보시면 수분감이 빠진 건 아닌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잎장 통통한 거 보이실 겁니다. 요건 수분감에 의한 물듦이 아니고 기온차에 의한 물듦이에요. 잎장 가운데 그리고 가장자리 요 부분도 이 쌩얼도 금은 잘 들어있어요. 가운데 녹과 복륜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전체적인 크기 한번 재볼게요. 8cm 나오고, 여기 철화는 7cm, 그리고 여기 쌩얼은 5.5cm 정도 됩니다. 둘 다 충분히 서로 자립할 수 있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독립을 시켜주세요. A502번 엘크온 2두입니다. A503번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게 마리아 군생이에요. 위에서 보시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얼굴이 있는데 모두 다 크기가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조금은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금보다는 녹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요 아이 커팅 연습해 보시고 자구 받아 보시고, 지금 요 아이는 철화이고 요 아이 철화이고, 지금 현재 철화이면 철화를 이제 포 떠서 생얼도 받아보시고 또 철화 그대로 커팅하셔서 번식도 해보시고 연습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얼굴이 4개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네 아이 모두 다 독립시켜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요게 지금 한 5.5 정도 되거든요. 요 아이도 요건 한 6cm 가까이 되네요. 아직. 그리고 요 아이도 한 이렇게 돼. 요 아이는 4.5cm. 그리고 제일 큰 아이인데 요 아이는 한 6, 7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커요. 요 아이를 가장 먼저 떼어내세요. 떼어내기에 가장 좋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틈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칼을 넣어서 요 아이를 떼어내고 나면 하나, 둘, 셋 떼어낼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될 겁니다. 요 제일 큰 아이를 먼저 떼어내세요. 금은 또 요 아이는 반 정도는 들어있으니까 또 그렇게 나쁜 상황도 아닌 것 같습니다. 크기 제가 전체적인 크기 한번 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한 14cm 정도 돼요. A503번 마리아 군생입니다. 사두예요. A504번입니다. 지금 보신 아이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과 요 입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 왼쪽과 오른쪽으로 금이 왼쪽은 정말 잘 들었어요. 정말 좋은 금을 잘 들었고 오른쪽은 또 금이 그만 약합니다. 녹이 또 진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가 딱 커팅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잎장이 서로 등을 맞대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칼을 넣어서 커팅을 하면 금 좋은 아이와 금이 좀 약한 아이로 구분 지을 수 있어요. 요 금 좋은 아이 쪽에서 커팅을 하게 되면 금이 계속 좋게 엮일 확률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잎장이 이렇게 넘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좋은 금이 나올 확률이 훨씬 많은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금 보시면 앞쪽과 뒤쪽이 금이 비율이 다를 거예요. 이렇게 번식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A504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가격이 이렇게, 크기는 이렇게 큰데 가격은 15만원이에요. 제가 요걸 꼭 짚어드리고 싶었습니다. A505번이에요. 지금 보신 아이는 마리아 쌩얼입니다. 그런데 녹과 금이 골고루 퍼졌다기보다는 한 장은 녹이 반반 정도 있고 여기 좀 진하고, 또 여기 아이는 잎장 전체가 또 예쁘게 잘 들어있고, 또 녹과 금이 섞여 있고, 이렇게 골고루 아니라 조금은 한쪽으로 쏠리는 그런 현상이 있는 아이예요. 또 전체적으로 보면 또 색감도 괜찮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데 잎장 하나하나로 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에 가격은 12만원이에요. 옆에서 요 정도 되니까 커팅 연습해 보시고 자구 받아보시고, 또 밑에도 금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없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 잎장에 금이 없는 게 아니고 다 있긴 한데 아이가 조금은 한쪽으로 몰리는 현상이 있어서 아쉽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크기도 좀 됩니다. 한 9.5cm 정도 되는데 A505번 마리아입니다. A506번 제이드스타예요. 제이드스타 우리 번식하는 방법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아이는 적심을 해도 되고 또 다른 방법을 써도 되고 이 정도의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1단, 2단 두고 커팅하니까 요 정도에서 커팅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위에 머리 따로 키우고, 아니면 밑에는 적심해서 번식하고 위에서는 또 잎장을 따서 또 번식해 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비염이 와서 계속 말하는 동안 코가 막혀서 소리가 좀 이상해졌어요. 금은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제이드스타의 돌기와 반짝반짝하는 금이 잎장 전체에 발현 잘 됐어요. 화면에 보시면 어둡고 밝고 이런 부분이 잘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크기는 9.5cm네요. 좀 크기가 좀 상당히 큰 편이에요. A506번 제이드스타 가격은 25만원입니다.